전주시가 올해 전기차 보조금 배정 물량을 대폭 줄이면서 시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진행된 하반기 지원 물량은 접수 시작 5분 만에 마감돼 아이돌 공연 예매 수준이라는 아우성까지 나왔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시청 누리집 자유 게시판입니다. 한 시민은 제발 2차 추경을 부탁드린다는 글에서 전기차 보조금 신청이 마치 아이돌 콘서트 예매처럼 치열하다며 이마저도 접수 첫날 5분 만에 끝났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시민은 전기차를 계약한 지 1년이 돼간다며 시 예산이 없어 지원 물량이 적다는 변명은 이해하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판매 현장에서도 난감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주 공급이 너무 전주시가 적어가지고 저희도 이번에 좀 많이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작년에 계약 넣어놓는 분이 이번에 또 안 돼가지고 못 받는 경우들도 생기죠.
전주시가 올해 상하반기 두 차례에 걸쳐 시행한 전기차 보조금 지원 물량은 500여 대. 올해 전주시에 배정된 전기 승용차 지원 물량 2,516대의 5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전주시의회 김윤철 의원은 전주시가 기초생활수급자 수당도 빚을 내 지급하는 실정이라며 내년부터는 우선순위를 고려한 예산 편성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최우선 정책이라고 보기 때문에 2026년도 예산에는 중앙정부에서 내려오는 예산 대비 전주시 예산을 100% 채울 수 있도록.
한편 전주시는 전기차 보조금 지원을 위해 확보한 국도비 200여억 원도 반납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